참 눈치 보이는 일이기도 하죠. 그리고 실제로 상사든 고용주든 부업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뭔가 다른 선택을 강요하고 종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북튜버 이계양입니다. 오늘은 왕초보 유튜브 부업왕이라는 제목의 책을 가지고 서평을 해 보겠습니다. 이 책은
2019년 7월에 초판 인쇄된 최신 정보가 들어가 있는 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때는 맞았지만 지금은 틀린 그런 정보들이 많이 들어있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가 일확천금의 기회의 땅이라고 떠벌리는 저자들이 많은 현실 속에서 본서의 저자는 그렇게 욕심내지 말고 어느 정도의 부수입을 얻는데 문제가 없는 정도의 방법론을 제시하는데 방점을 두고 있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저자는 독자들의 기대를 낮추고 있는데 그거는 책 제목에서도 볼 수가 있죠. 부업왕, 부업으로서의 유튜브를 하는 유튜버에 대한 가이드북, 이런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창업을 할 때에도 섣불리 사표를 내던지고 창업전선에 뛰어들지 말라고 충고하는 것이 창업 컨설턴트들의 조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유튜브도 마찬가지겠죠. 자신의 채널을 열어서 6개월, 1년 아니면 구독자 10,000명, 5만 명 이렇게 확보를 해서 어느 정도 확실하다고 할 수 있을 때, 그럴 때에 정말 사표를 내고 전업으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러한 조언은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도 가능하면 부업으로서 유튜버를 해보는 데 초점을 맞추고서 여러 가지 어드바이스를 제공하고 있다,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사실 제가 처음에 이 책을 서점에서 딱 만났을 때 부업왕, 부업이라는 단어를 왜 책의 타이틀로 가져갔을까? 뭔가를 전심전력해도 올인을 해도 쉽지 않은 게 지금의 세상살이인데, 좀 소극적이고 부정적이고 기회가 되면 도망갈 수 있다는 의미에서의 부업 정도로 유튜버를 하라고 조언은 할 수 있지만 책의 제목에다까지 부업왕이라고, 물론 왕이라는 글씨가 붙기는 했지만 부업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이지 않는데, 책이 좀 없어 보이는데, 아니면 독자들 중에 좀 뭔가 좀 없는 그런 사람들을 위한 책이라고 한다면 바람직하지 않은 타이틀로 설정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지만 책의 내용을 보고서는 그런 선입견은 불식시켜 버릴 수 있었습니다. 통상 책이 완성이 되면 헌정사가 붙게 되죠. 그래서 이 책을 나의 사랑하는 아내에게 아니면 사랑하는 자녀에게 바친다, 이런 게 이제 제일 표지에 한둘 두 줄로 나와 있죠. 그 다음엔 좀 도움이 된 분들 한테 이제 내용을 헌정을 하는 내용이 별도로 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가장 많게는 뭐 은사님들 아니면 관계자분들, 뭐 지도교수님, 그리고 이제 거의 단골 메뉴로 들어가는 것이 출판사 사장님 아니면 편집장, 편집 디자이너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이 책에서도 그렇게 헌정, 감사의 표현을 하는 분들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유튜버가 되는 길라잡이 안내서이다 보니까 기존의 유튜버에게 고마움을 표시하는 내용이 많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제가 익숙한 이름의 유튜버도 있었는데 제이플라님, 주로 이제 커버곡을 부르는 제이플라님, 아니면 북튜버로서 유명한 책그림님 등이 들어가 있어서 반가웠습니다. 저도 좀 내로라 할 만한 북튜버가 돼서 다른 저자분들이 인용을 하는 북튜버로서 반열에 올라설 수 있기를 오늘도 포부로 밝히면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실제로 저자는 퇴사학교 아니면 왕초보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쿨, 이렇게 유튜버 교실을 운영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출간 당시 한 1000명 정도의 수강생을 배출한 그런 저자인 것 같습니다. 이 저자가 주안점을 둔 것은 부업으로서 유튜브를 할 때에 알고 있어야 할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책의 제목에서 밝힌 것처럼 부업으로서 유튜브를 할 때에 필요한 내용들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일반 직장인들로서 유튜브를 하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풀타임 잡으로 일을 하는 분들은 사실상으로 고용주들이 겸직 금지, 겸업 금지, 그러니까 본업으로서 충실히 자신의 직무를 다하기를 바라지 별도의 다른 주머니를 차는 일, two job, three job 이런 걸 하면 윤리적으로도 바람직하진 않죠. 왜냐하면 온 신경을 다 써서 본업에 충실해야 되는데 부업으로 수입을 더 올리려고 거기에 더 수입이 더 많이 올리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이 딴 데가 있으면 본업에 아무래도 소홀하게 되죠. 그래서 공무원이든 일반 직장이든 대부분의 고용주들은 겸업 아니면 사이드 잡을 하는 거를 바람직하지 않게 보죠. 예를 들어서 연예인만 해도 연예인 중에도 유튜브를 운영하는 유튜버들이 있기는 한데 수익을 기획사에서 뭐 6대4, 7대3 이렇게 5대5 나누는 경우는 있겠지만 딴 주머니 차면서 하는 유튜버를 연예기획사도 탐탁치 않게 생각할 정도여서 모든 일반인들이 부업으로 유튜버가 되는 거에 대해선 제가 사장이라 해도 그렇다면 그만두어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얼굴 내놓고 부업으로 유튜버를 한다는 건 말이 쉽지 그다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제가 다른 편에서 다룰 경매에 관한 안내서 중에도 같은 내용이 있는데요. 그 회사의 부장님 몰래 경매에 충실해봐라 하는 이제 가이드북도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 같은 경우이기는 한데 부업으로서 경매든 유튜버든 한다는 게 참 눈치 보이는 일이기도 하죠. 그리고 실제로 상사든 고용주든 부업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뭔가 다른 선택을 강요하고 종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거는 선택을 강요하는 경우를 나쁘다고 보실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고용주가 되더라도 마음이 딴 데가 있는데, 속된 말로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데 그런 직원이 본업에 충실을 하겠느냐 하는 고민은 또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그런 가운데에서도 유튜버를 부업으로 할 때에 알고 있어야 될 내용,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 본업에 잘 붙어 있느냐 마느냐 하는 건 선택의 문제이고, 어쨌든 저자로서는 부업으로 유튜버가 됐을 때에 알아야 할 내용들을 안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업으로서 유튜버를 할 때에 처한 상황으로 보면 크게 부업으로서 부수입을 얻고자 하는 유튜버가 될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은퇴 내지 노후의 활동으로서 유튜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동안 그 정년 퇴직이든 어쨌든 은퇴를 하기까지 폭넓게 사회 경험을 한 사람으로서 자신이 선정한 주제 안에서는 누구보다도 전문가로서 유튜브 콘텐츠를 꾸려나갈 수 있는 게 경험 있는 내공이 쌓인 유튜버가 내세울 수 있는 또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유튜버가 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진 분 중에는 실제로 자신의 본업이 있고 자영업자로서 자신의 본업을 해나가는 가운데 본업을 홍보하기 위하여 일종의 마케팅 채널로서 유튜브를 운영하고자 할 경우에도 바람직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책에서 또 한 가지 다루고 있는 내용은 유튜버가 되기로 결정했을 때에 전략을 놓고서 가져가야 될 방향성을 놓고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첫째, 자신의 얼굴을 노출할 것이냐 하는 문제인 거죠. 얘기 나왔듯이 부업으로 유튜브를 할 때에는 특히나 얼굴 노출을, 얼굴 공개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고민은 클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결정이 있어야 된다고 저자는 얘기하고 있는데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얼굴을 공개하는 것이 부업으로서 현재의 직장이나 아니면 세상 사람들에게 자신의 얼굴을 알리기 싫어서 공개를 꺼려서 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둘째는 이제 제 생각인데 유튜버가 자신의 얼굴을 공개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는 말하자면 자신이 방송국에서 출연 섭외가 와서 자신이 출연하는 상황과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콘텐츠 내에서 자신이 상황을 소화해내지 못하면 얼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썰렁한 화면을 만들어내게 되면 구독자들이, 시청자들이 불편하죠. 그러니까 방송에 출연해서 버벅대고 부자연스럽고 뭐야 이런 인상을 주면 곤란하기 때문에 얼굴 노출을 안 하는 쪽으로 결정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얼굴을 노출할 거냐 말 거냐 하는 문제는 다음 개념하고도 이제 이어지는데, 자신이 화면 앞에서 자신을 노출하고서 연기력에 문제가 없을 때, 그럴 때에 얼굴 노출을 해라, 아니면 하는 쪽으로 해라, 아니면 부업으로서 얼굴을 노출하는 것이 실제로 상관없을 때, 아니면 직장 내에서 어려운 경우지만 허락을 받고라거나 나중에 알려주면 사표 내지 뭐, 그만두지 뭐, 이 정도의 결단이 섰을 때 얼굴 노출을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연기력도 따라주고 노출해서도 불편한 게 없다 했을 때에는 얼굴을 처음부터 공개하고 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게 되는 거죠. 저 같으면 이제 인생요리라는 요리 채널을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요리 중심으로 가야 되고, 뭐 내로라는 요리사, 요리 연구가들처럼 얼굴을 내놓고서 요리를 진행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백종원 씨 같으면 이제 얼굴 노출을 하면서 김수미 씨, 뭐 많은 요리 전문가들은 그렇게 했지만 저는 요리 전문가도 아니었고 아내의 요리를 찍어서 자료를 확보한다는 차원에서 했기 때문에 얼굴 노출은 아예 안 하고 하는 쪽이 더 유리했고 얼굴 노출할 필요도 없었고, 오히려 노출을 하면 여러 가지로 무대 세팅해야 되죠. 조명 잘 갖고 와야죠. 뭐 주방 기기, 조리대 전부 다 갖춰야 되는데, 심지어는 함께 출연하는 안사람도 복장 신경 써야 되죠. 다 해서 얼굴 노출은 안 하고 요리 자체만의 포커싱을 맞춰서 그렇게 했던 경험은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얼굴 노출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을 해라. 이 부분은 자신의 연기력과 화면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지와 연동해서 생각해야 될 부분이다 그랬던 거죠. 다음으로 특정 분야에 내공이 있느냐 하는 문제. 이 부분은 얼굴 노출과 꼭 관계된 것은 아니고 유튜버로서 선택지를 가지고 할 때 첫째, 얼굴을 공개할 것이냐, 둘째, 연기력이 아주 탄탄한가, 이런 문제가 있고, 세 번째로는 자신이 설정한 장르가, 분야가 자신에게 전문성이 있는 분야냐, 내공이 쌓여있는 분야냐 하는 부분을 고민을 해라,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특정 분야의 내공도 없으면 다음으로는 반려동물을 등장시켜서 반려동물을 잘 다루느냐, 강아지, 고양이, 아니면 여타 다른 동물들, 애완동물들을, 반려동물을 잘 다룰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을 고민을 해봐라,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도 저도 안 되면 마지막으로 자신이 좀 내세울 만한 재주가 있느냐, 이런 얘기죠. 이 부분은 또 세 번째로 말씀드린 전문성, 내공 이 부분과 관계가 있는데, 전문성이라면 뭐 건축가, 아니면 그렇게 뭐 노래 커버하는, 아니면 버스킹이든 어쨌든 노래로 승부를 걸 거냐, 이런 전문성 이외에 요즘에 이제 어린이 채널에서 많이 하는 동화 구연 이런 경우 같은 경우가 전문성이 있으면 그게 세 번째고, 아니면 마지막으로 재주로 내세울 거냐, 이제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5가지 부분을 고민을 해봐라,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러저러한 검토가 끝나면 저자는 이제 본격적인 루틴, 업무를 진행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이 상황이 되면 이제 자신이 말하자면 프로듀서, 제작자 겸 연출자 겸 얼굴 노출을 하게 되면 설령 아니더라도 배우로서, 출연자로서 해야 될 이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준비하는 루틴을 확보하라, 이런 얘기죠. 책의 저자가 주문하는 사항은 예비 구독자를 구체화해봐라. 예비 구독자를 구체적으로 분석해봐라. 구체적으로 예비 구독자 구체화하기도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충실하게 저자의 요구사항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책부자라는 채널의 구독자는 과도하게 욕심을 부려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폭넓은 구성을 갖게 될 수밖에 없겠다. 우리 책부자라는 채널은 뭐 이것저것 되는 대로 다 모으겠다 이런 과도한 욕심은 아니지만 채널의 성격상 좀 구독자층이 폭넓어질 수밖에 없겠다 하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굳이 남성, 여성 이렇게 집중화 내지 차별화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많이 안 써도 되겠다. 그런데 북튜버 제 자신이 남성 운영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성 구독자층이 더 호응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하지만 콘텐츠의 성격상 인문학 아니면 경제 경영, 투자, 경매, 부동산 투자 이런 성격상으로는 또 남성 구독자분들이 많이 구독을 하시겠다, 시청을 하시겠다 하는 생각은 하고요. 좀 직업적으로는 인문학적 소양과 지적 유희를 즐기는 정신문화적으로 상류지향 계층이 주요 독자층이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은 합니다. 왜냐하면 독서라는 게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 직업적인 특성상으로 정말 생존 자체가 화두가 되고 있는 이 어려운 시점에 책을 읽어야겠다, 아니면 실제로 책을 읽는 계층이 많기가 어렵다는 점은 인정합니다. 그래서 책을 읽을 수 있는 지식인 계층 아니면 지식인 지향 계층 쪽을 상대로 해서, 대중성에서는 뭐 저는 게임이든 먹방이나 뭐 예능, 뷰티 이런 쪽 채널과 경쟁하기에는 한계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대규모의 구독자층의 확보도 어렵다는 점은 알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로 예비 구독자들의 취향과 요구는 무엇이겠냐. 책부자 채널이 취하고자 하는 색깔은 영혼이 외로운 사람들에게 말하자면 책라디오 같은, 책라디오 방송 같은, 말하자면 유튜브에 특화된 채널로서 북튜브를 얘기하듯이 북라디오 같은 그런 방송국 성격을 갖고서 위로와 실용적인 정보의 제공이라는 두 가지 욕구를 채워주는 콘텐츠로 구성해 나가겠다. 왜냐하면 사실 라디오 방송은 불특정 다수를 놓고서 콘텐츠도 불특정하게 이러한 애청자 사연, 저러한 그 시청자 사연을 가지고서 막 그 주먹밥 만들듯이 구성해서 내보내기 때문에 뭐 이 사람 저 사람의 구구절절한 사연들 다 듣고 앉아 있는다는 것이 짜증도 나고 왜 그래야 되느냐 싶기도 하고, 제 취미에 맞지도 않는 이런저런, 제 취향에 맞지도 않는 이런저런 얘기들 중구난방으로 다 듣고 있어야 된다는 게, 제가 라디오를 안 듣는, 아니면 그 라디오 방송국의 한계라고 보여주고서, 우리 채널은 그렇게 영혼이 외로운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그러면서도 들으면서 교양과 정보와 부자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식 정보의 제공을 하는 실용적인 채널로서 운영해 나가겠다. 그래서 몸의 양식이 필요한 분들께는 인생요리 채널에서 실제로 먹거리, 요리, 그래서 생존과 생기와 생명을 주는 몸에 육체적으로 그런 영양가 있는 채널이 인생요리 채널이라면, 책부자 채널은 영혼의 양식을 제공하는 그러한 채널이 될 것이다. 그러한 독자들의, 예비 구독자들의 취향과 욕구를 채워주는 쪽으로 우리 책부자 지혜서원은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비 구독자들은 정말로 책부자 채널을, 우리 채널을 시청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유튜버 길잡이 서적들이 강조했던 기본을 충실히 수행하면서 또 그렇게 채널을 출발시키는 관계로 구독자의 고객 만족이 실현되는 채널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채널 이름은 계속 고민 중이고요. 책부자 좀 통속적인데 지혜서원 아니면 대신공부, 한수배움 계속 놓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 아트는 병행해서 설정하고요. 동영상의 제목 설명, 키워드 설정, 카드, 최종화면 구성 이런 쪽도 이제는 제가 다 습득을 했기 때문에 충실하게 서비스할 수 있는 채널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비 구독자들은 정말로 책부자 채널을 시청할 것인가, 콘텐츠가 구독자의 소비자 욕구를 충족시켜준다면 또 충족시켜줄 것이기에, 그렇게 채널 콘텐츠를 구성할 것이기에 채널을 시청한다고 그렇게 자체 판단을 했습니다. 네 번째로 예비 구독자가 실제로 구독자로 정착하기 위한 방법론이 있다면 늘 유튜브도 SNS 플랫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구독자와의 소통이 원활히 이루어진다면 구독자들을 확보하는데, 그래서 무난히 안착하는데, 유튜브 채널로서 성공적인 채널로 안착하는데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페이스북은 이제 저도 열심히는 하는데, 문제는 그 인생요리 요리 채널과 그 다음에 이 우리 책부자 채널을 어떻게 SNS 활동과 병행해서 해 나갈 것이냐 하는 부분은 이제 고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하는 문제인 거죠. 그래서 구독자들이 있어야 뭐 댓글도 열심히 달고 그러는데, 구독자분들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SNS 채널에서 일단은 홍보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북튜브 채널, 책부자 채널이 SNS 채널이기도 하다는 점을 유념하고서 홍보에 힘을 쏟아보기는 하겠습니다. 채널은 저자는 화면 녹화용 프로그램으로 나갈 때는 오캠이라는 프로그램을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길 권장하는데 저는 OBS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녹화는 합니다. 그래서 카메라로 촬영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이렇게 OBS 화면 녹화 기능을 복합해서 편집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로서 일단 왕초보 유튜브 부업왕이라는 책에서 제시하는 방법론을 가지고서 초보 유튜버들이 어떻게 채널을 구성하고 서비스를, 콘텐츠를 업로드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느냐에 대해서 이상으로 일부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콘텐츠도 유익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리라 믿으면서 계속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